어, 기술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생성인공지능을 어떻게 쓰시는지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학부모의 입장에서 자녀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미래아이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챗지피티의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핵심은 뭐다? 바로 인공지능 문해력을 길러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인공지능 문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째, 생성인공지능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능력. 둘째, 생성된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능력. 마지막으로 생성인공지능과 대화하며 상호작용하는 능력입니다. 그중 지난 영상에서는 그 첫 번째, 생성인공지능이 왜 거짓말을 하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 작동 원리, 어, 그리고 답변을 어떻게 내놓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어요. 그 뒤를 이어서 인공지능 문해력을 기르기 위한 세 가지 요소 중 두 번째, 생성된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어떤 글을 비판적으로 평가한다라는 것은 사실 매우 고난이도의 사고력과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어떤 글을 비판적으로 평가할 때 어떻게 하는 거죠? 먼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온 내용인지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어, 내용이 사실적으로 정확한지 팩트체크, 논리적으로 흐름이 타당한지 논리체크, 주장의 근거가 분명한지 근거 자료나 인용문의 팩트체크, 게다가 내가 찾은 내용을 다른 정보 소스에서 비교까지 해야 해요. 일관성이 있는지, 다른 정보와 모순되는 내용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하죠. 어후, 너무 어려워. 이걸 초중등 아이들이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어른도 어려운데. 그래서 생성인공지능이 내놓은 답변에만 한정해서 쉽게 챗지피티의 대답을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까 출처 확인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그대로 갑니다. 그런데 출처 확인은 물론 출처 자체의 팩트까지 체크해야 해요. 요거 조금 다르죠? 속지 마세요. 그 출처마저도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발견한 케이스는 논문 제목이었어요. 리서치 차원에서 빙챗하고 한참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제 구미에 혹할 만한 아주 그럴싸한 논문 제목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답변한 내용 중에 자기가 참조한 논문이 이거다라고 해서 논문의 제목을 알려줬어요. 마침 논문 제목을 보니까 제가 딱 원하는 주제여가지고 원문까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원문을 찾아볼 수 있는 논문 검색 사이트에 들어가서 저자명과 함께 논문 제목을 검색해봤어요.
그런데 어라, 논문 제목이 없는 거예요. 황당하게도 챗지피티는 어, 그 논문 제목까지 생성해낸 거예요. 왜? 제가 원하니까. 어라? 논문 제목도 가짜로 생성할 수 있는 거였네? 어, 따라서 조금 귀찮더라도 생성인공지능이 내놓은 출처 링크를 하나하나 클릭하셔서 한 십 초 정도 쑥 훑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출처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뭘 확인해야 하냐? 첫째, 챗지피티가 말한 내용이 진짜로 존재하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논문 제목까지 가짜로 생성한다고요? 둘째, 해당 자료의 출처가 믿을만한지, 믿을만한 출처인지 그 여부, 이 두 가지만 쑥 살펴보시면 됩니다. 인공지능이 제공한 답변의 출처의 링크들을 일일이 클릭해서 들어가서, 어, 쭉 팩트체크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그것도 사실 되게 귀찮아요. 일을 두 배로 하는 느낌이에요. 하기 싫어요. 그래서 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에게 네가 한 말 스스로 증명하게 시키면 되죠? 증명하는 일 자체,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일 자체를 인공지능에게 떠맡기면 되는 거예요. 일종의 부하 직원에게 일 잘 시키는 팀장이 내가 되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인공지능에게 일을 시킵니다. 뭘 물어보면 될까요? 반복적인 질문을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사극 드라마에서 내 말이 진정 사실이랬다! 라는 대사 <laughs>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거예요. 거듭 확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국의 수도가 어디입니까? 라고 우리가 물어본다고 쳐요. 그러면 답변이 서울입니다. 라고 나오겠죠? 그런 다음 우리는 반복적으로 다시 질문하는 겁니다. 너는 서울이 한국의 수도라고 말했는데 맞습니까? 라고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추가 정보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요. 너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잘 못 믿겠으니 다른 근거도 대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챗지피티로 하여금 자기가 내뱉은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게끔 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 한국의 인구가 몇 명입니까? 라고 우리가 물어봤다고 하고 답변이 한국의 인구는 오천만 명입니다. 라고 답변이 돌아왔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또 물어보는 거예요. 한국의 인구가 오천만 명이라고 말했는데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라고 다시 물어보는 방식입니다. 아, 제가 조금 전에 생성인공지능이 출력한 답변의 내용을 비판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는 마치 부하 직원에게 일 잘 시키는 팀장의 입장이 되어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제 주변의 기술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실제로 생성인공지능을 팀원처럼 활용하고 계십니다. 어, 첫째, 인공지능의 답변을 한 명의 사람이 내놓는 하나의 의견이라고 인식하고, 어, 의견을 물어볼 때 사용하세요.
대표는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여러 명의 의견을 듣고, 어, 의사를 결정해야 돼요. 자기 생각을 독단적으로 밀고 나가서 성공하는 사람은 사실 많이 없죠. 음, 스티브 잡스 정도? 그래서 제 주변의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아예 본인이 배경 지식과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 양질의 의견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주제 영역들만 질문합니다. 둘째, 정보 수집의 시간을 절약해야 할 때 사용하세요. 회사에서 시간은 돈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시장 조사가 필요한데 정보를 빠르게 검색해서 취합할 필요가 있다고 합시다. 이거를 인공지능에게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일주일 구글링 해야 할 내용을 단 하루도 안 돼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사용하십니다. 음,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고 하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분량의 데이터에서, 어, 많은 소스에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쏙쏙 뽑아내는 것은 인공지능이 가장 잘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인공지능을 똑똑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또 오늘은 인공지능이 생성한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인공지능 문해력을 구성하는 요소의 그 마지막, 생성인공지능과 대화하며 상호작용을 하는 능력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생성인공지능에게 질문을 더 잘하는 방법, 더 깊은 대화를 이어나가는 방법 등에 대해서 다뤄볼 생각이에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